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꺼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다가 꺼내는 컨텐츠입니다. 최근에 이런 댓글들이 너무 많았어요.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다. 기승전 얼굴이다. 헤어스타일도 얼굴이다. 잘생긴 사람이 입어야 되는 거다. 결국 여자들은 잘생긴 사람들을 좋아한다. 물론 태어날 때부터 잘생기면 좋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냥 다 포기하고 태어난 대로 사는 게 행복한 삶일까요? 저는 그럼 인생이 너무 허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외모나 스타일도 조금만 노력을 한다면 충분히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공부를 못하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몸을 키우려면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게 방법이겠죠. 외모도 충분히 노력하면 발전할 수 있는데 운동과 공부와 다르게 외모는 포기하거나 아예 다른 세상으로 치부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외모가 안 되면 패션이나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 댓글들 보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아쉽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남들보단 훨씬 더 노력하고 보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도 남들보단 잘 못 찍기 때문에 남들 한 번 찍을 때 저는 두 번, 세 번 찍었고요. 그리고 평상시에 목소리에 힘이 없고 조용하기 때문에
독일군 스니커즈입니다. 네, 조세스트 브랜드는
스피치 학원을 다녀서 발음이나 목소리 톤 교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외모 같은 경우에도 지금도 엄청 뛰어난 건 아니지만 정말 많이 나아진 거거든요. 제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중학교 때 진짜 찐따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꾸미지도 못했고요. 공부도 못했고 얼굴도 못생겼죠. 거기다가 눈 시력도 엄청 안 좋아서 안경을 쓰고 다니다 보니까 공부는 못하는데 모범생처럼 애매하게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친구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지금도 중학교 때 친구가 연락할 수가 없어요. 동창회 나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학교 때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모든 걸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인생이 바뀌었는데요. 우리가 갓난아기로 태어나서 한 번도 안 꾸며본 사람이라고 가정을 하고 여러분들께 외모가 바뀔 수 있는 외모 업그레이드 공약집을 3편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속눈썹 치고 한 번도 안 꾸며본 사람이라면 딱 이 루틴대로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1편 기본부터 피부 화장, 헤어스타일까지 꽉꽉 채워서 낱낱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변한 방법을 그대로 전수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한 발자국씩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속성 과외 외모 꿀팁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바꿔야 하는 건 헤어스타일입니다. 네, 우리는 태어나서 머리를 한 번도 안 만져봤기 때문에 스타일링이 어려운 헤어스타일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연예인 사진을 들고 가서 이 머리 해주세요 한다면 실수할 확률이 굉장히 커져요. 물론 그날은 미용사분께서 예쁘게 스타일링 해주니까 괜찮긴 하지만 다음날부터 제품도 안 바르고 스타일링도 안 되게 된다면 오히려 머리가 더 이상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첫 번째 헤어스타일은 바로 일반적인 소프트 펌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반적인 소프트 펌을 하는 것만으로도 스타일링이 정돈되고 꾸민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세팅을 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펌이 세팅되어지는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스타일이 좋아 보이고 외모가 업그레이드 될 수가 있습니다. 직모의 분들도 추천을 드리지만 일반적인 반곱슬 분들도 펌을 하게 된다면 정돈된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그렇게 안 보이지만 직모가 없는 엄청 심했거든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두발 교정이 심하다 보니까 짧은 머리고 뻗치는 머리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제 별명이 파인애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제품을 한 번도 안 써봤기 때문에 펌으로 헤어스타일을 정돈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죠. 한 번도 안 꾸며본 남자들 기준에서 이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부분이 옆머리와 뒷머리를 투블럭이나 다운펌을 통해서 정돈을 하는 겁니다. 구렛나루와 옆머리와 뒷머리가 기는 것만으로도 머리와 얼굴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옆머리와 뒷머리만 잘 정돈을 하더라도 비율이 좋아 보이면서 외모가 업그레이드 될 수가 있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직모가 많다 보니까 실제로는 크지 않지만 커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머리와 뒷머리는 기본적인 투블럭을 하시거나 다운펌을 추천을 드립니다. 너무 짧은 머리는 귀두컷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9mm에서 12mm 정도 투블럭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숱이 없거나 조금 부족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운펌을 통해서 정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펌이 되어 있고 다르게 헤어스타일로 변화를 주고 싶다. 저는 염색을 추천드립니다. 염색은 피부톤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데 눈동자나 눈썹이 어두운 계열, 블랙 컬러에 가깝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헤어스타일을 블랙 컬러로 한번 바꿔보세요. 여러분들의 이목구비가 훨씬 더 뚜렷해질 겁니다. 반대로 내가 피부톤이 노랗고 눈동자와 눈썹이 살짝 브라운기를 띈다, 다크 브라운 컬러의 정도로 염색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인상이 훨씬 더 세련되면서 꾸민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헤어스타일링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외모가 굉장히 빠르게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보고 여러분들 미용실 다녀와서 한번 다시 이 영상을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머리 스타일 바꾸고 오셨나요? 이 정도만 하신다면 확실히 얼굴이 작아 보이고 달라졌네, 살 빠졌네 이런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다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안경을 벗는 거예요. 안경이 패션으로 많이 쓰고 나도 많이 쓰고 너도 많이 쓰는데 무슨 문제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있지만 시력 교정을 위한 안경 같은 경우에는 눈이 엄청 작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눈 시력이 안 좋다 보니까 도수가 높은 안경을 쓰거든요. 상대적으로 눈이 굉장히 작아 보이면서 얼굴 면적이 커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비율이 안 좋아 보이고 이목구비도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외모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안경을 벗고 렌즈를 끼는 것만으로도 이목구비와 외모가 빠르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안경을 오래 쓰다 보면은 코도 눌리고 구렛나루도 눌리고 눈도 푹 들어가기 때문에 안경에 맞게 얼굴이 바뀌는 경우도 많거든요. 공부할 때나 필요할 때는 물론 쓰셔도 되지만 누구를 만나거나 외모에 신경을 써야 될 때는 안경을 벗고 스타일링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반대로 미간이 넓거나 원래 눈이 작으시거나 얼굴에 여백이 많은 분들은 오히려 안경을 더했을 때 눈 역할을 해주면서 밸런스와 이목구비가 더욱더 뚜렷하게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유재석님의 사례인데, 유재석님 같은 경우에는 눈이 작고 미간과 눈에 여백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안경을 착용을 했을 때 안정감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경을 쓰냐 벗냐는 얼굴에 여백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네, 일단 여기까지가 완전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요. 바로 다음 단계에 해야 될 게 피부 관리 방법인데 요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2편과 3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지금부터 꾸준히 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운동입니다.
뼈를 늘리거나 깎지는 못하더라도 근육을 통해 우리의 체형은 바꿀 수가 있거든요. 영화에서 왕따가 갑자기 운동해서 멋있어지고 싸움도 잘해지고 잘생겨지고 실제로도 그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헤어스타일을 통해서 얼굴이 작아진 상태에서 몸이 커지는 것만으로도 비율도 좋아 보이고 스타일도 좋아 보이고 잘생겨 보일 수가 있는 거죠. 같은 얼굴이지만 몸이 바뀐 연예인들 이미지를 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잘생겨 보이고 갑자기 모델이 된 것 같은 효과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몸무게만 보면 안 되는 게 체지방이 빠졌을 때 같은 몸무게가 할지라도 얼굴이 훨씬 더 작아 보이고 잘생겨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은 더 이야기 안 할게요. 물어보지도 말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꾸준히 변화가 될 때까지, 본인이 만족할 때까지 계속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쁘다는 핑계로 운동을 잘 못했는데 지금부터 다시 운동을 해서 여러분들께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중요한 건 옷입니다. 얼굴이 잘생겨야 옷이 이뻐 보이는 게 아니라 옷을 잘 입어야 얼굴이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 이건 정말이지만 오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손 치시고 제가 말씀드린 기본템부터 하나에서 두 개 정도 한번 사서 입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따라오신 다음에 기본템을 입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지시는 걸 눈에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옷을 통해서 얻는 이 외모의 시너지 효과는 오래가지 않기 때문에 한 가지 옷을 너무 자주 입는 것보단 몇 번씩 바꿔주시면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한 달에 여러분들의 생활 수준에 맞게끔 옷을 두 벌에서 세 벌 정도는 지속적으로 구입을 해서 돌려 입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외모가 업그레이드 되더라도 매일 똑같은 옷을 입는 건 좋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음에 신경 써야 될 부분은 향입니다. 향은 여러분들의 외모를 두 배 더 좋아 보이게 하는 효과를 줄 수가 있거든요. 최근에 게스트분들이랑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는데 향이 좋은 남자에게 더욱더 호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좋은 냄새가 나는 남자는 남자가 봐도 매력적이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아, 모르겠다, 그냥 향수를 쓰시고요. 향수가 살짝 부담스럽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페브리즈나 바디 스프레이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다음 두 번째는 정말 중요한 피부 관리하는 방법이랑 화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운동에도 공약집이 있고 게임에도 공약집이 있는데 외모만 공약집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고요. 우리가 조개 속에 진주가 있을지 흙이 있을지 돌멩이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관리를 해보고 노력이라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남자 그루밍, 뷰티 관련한 영상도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